와. 자, 이제 다 먹었습니다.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요. 진짜 다 먹었어요. 이거 보세요. 따르르릉 따르르릉. 진짜 너무 맛있었고 이제 계산은 법인카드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갑시다. 이제는 새로운 보물들 찾아봅시다. 자, 이제 보물 찾겠습니다. 이거 요즘 유행인데? 이거 어렸을 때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친구들 다 놀리고 결국에는 안 입게 됐어요. 어? 맞아 맞아. 다 끝났나 봐요. 어, 이쪽 다 끝났네요. 이쪽으로. 약간 너무, 뭐가 너무 많아서 뭘 봐야 되는지 몰라요. Yes. 와, 진짜 오랜, <laughs> 오랜만에 씨디 본다. 마누라 친구? 응? 이거 <laughs> 야, 야동인데. <laughs> 근데 야동이었어. 나 실수로. Oh my god. 와. 핑클 텔레폰 카드. 어, 안경? 와, 이거 옛날 스타일인데? <laughs> 어, 옛날 기억들이 막 떠오르네요. 진짜네. 어, 네, 옛날 라디오 방송들 같아요. 좋다, 좋다. 못 돌아가네요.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? 비싼 거 같은데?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래. 여러분, 신기한 것도 많고, 근데 아직까지 제 눈에 보물 같은 건 아직 못 찾았어요. 우와, 이거 하, 옛날 한국에서 쓰던 돈인가?